나는 여행 유튜버다. 인생을 여행하는 여행 유튜버. 코로나로 교육이 자꾸 밀린다. 지난 업체에서 나온 이후 설이 끝나면 바로 투입되기로 했던 새로운 업체의 교육은 생각보다 지체되었다. 월요일인 줄 알았던 교육이 화요일로 늦춰지고 화요일로 대기 타면 목요일로 바뀌고 이대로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순 없다고 생각했다. 하루만 일할지어도 내 일용직의 초심, 오랜만에 쿠팡에 가보기로 했다. 내가 해본 일 중에 하루 일하는 거 기준으로 택배 상하차가 가장 힘들었다. 일주일 한다고 갔다가 하루만 하고 그만둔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쿠알못이긴 하지만 대충 쿠팡에는 입고 출고 허브 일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상품 입고 일은 안 해봤고 출고 일은 예전에 마트 장 보듯이 주문서 들고 바코드 하나하나 찍으며 주문서에 있는 상품들을 담아주는 피킹 업무를 해본 적이 있었다. 어, 허브 일은 상하차였다. 사람들이 꿀냄새를 아는지 그렇다고 피킹이 쉬운 건 또 아니지만 어, 출고 업무는 이미 꽉 차버렸고 아니나 다를까 거의 당일날 지원해도 허브 일은 따낼 수가 있었다. 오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네 시까지 오후 야간조에 투입된다. 교육 받으러 간 곳에서는 이미 몇몇 사람들이 교육을 받기 위해 대기하고 있었는데 젊어 보이는 친구부터 나이 좀 있어 보이는 어르신까지 연령대가 다양했다. 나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 쉴 틈 없이 계속되는 택배 지옥이 나를 기다린다. 그냥 긴장되기 시작했다. 이미 각오를 했다. 아마 여기 온 사람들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다. 한 시간 정도 코로나 예방교육인가 무슨 교육을 듣고 인솔자를 따라 현장에 투입됐다. 쿠팡이 뭔가 체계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았다. 역시 나스닥에 상장하는 기업인가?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며 드디어 도착한 현장에 택배 차량이 가득, 선반과 팔레트에는 전국 각지로 흩어져 나갈 상품이 가득. 여기가 지옥이구나 하고 느낄 줄 알았으나 눈앞의 현실은 달랐다. 짐은 없고 깨끗한 컨베이어 벨트만 계속 돌아가고 있었다. 우리 앞에는 빗자루와 쓰레받이가 주어졌다. 알고 보니 허브센터가 새로 열어서 업무를 준비 중인 곳이었다. 내가 했던 건 사람들이랑 그 넓은 허브센터를 세 시간 내내 빗질하는 일이었는데 이것도 세 시간 동안 하니까 땀이 났다. 그래도 뭐 택배 상하차 일에 비하면 완전 꿀이지. 다들 전쟁터에 들어간다는 각오로 왔는데 빗자루질을 하고 있었으니 같이 허브 일을 하러 간 사람들은 어리둥절했다. 나 역시도. 그리고 열한 시 오후 참시간이 다가오는데 끊임없이 돌아가던 컨베이어 벨트가 서서히 멈췄다.
음 하는 느낌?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관리자. 이제 다른 일 하러 가나보다 하고 가는데 작업 중지란다. 센터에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단다. 우리는 단지 오늘 하루만 출근하고 내일 모레는 교육받으러 가야 되는데 코로나 확진자라니. 우리 코로나 확진자 떠서 입사 못하는 건 아닌지 하는 걱정이 들었다. 돈은 어떻게 되는 건지. 계속.